안전을 위해 차가 완전히 정차한 후 일어나 주시고.
안녕하세요, 김퇴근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주변에서 많이 신기해 합니다. 특히 유튜브가 하고 싶은 직장인 지인분들이 이것저것 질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날도 일종의 상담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항상 직장인 친구들에게 유튜브를 하라고 합니다. 회사에서 부속품으로 일을 하면 자괴감이 오는 반면에 유튜브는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간다는 점에서 보람이 크기 때문입니다. 또 영상이 아니면 만나지 못했을 사람들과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도 큰 행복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를 하고 싶은 직장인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절대 아니고 단지 먼저 해봤다는 점에서 하는 이야기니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일반적인 유튜브 팁 영상은 이미 많기 때문에 저는 직장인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직장인들은 시간이 없습니다. 사실상 시간은 주말뿐이고 평일에는 회사에 기가 다 빨려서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말 플러스 평일 짜투리 시간으로 영상을 만들어야 하는데 영상 하나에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 컨텐츠를 하면 얼마 못 가 스스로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지치지 않고 장기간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컨텐츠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물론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 큰 조회수를 얻어서 채널이 빨리 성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은 조언으로만 받아들여 주세요. 둘째로 수익보다는 취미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유튜브 수익이 크지가 않습니다. 저 같은 소작농 유튜버는 시급으로 환산하면 몇백 원 수준입니다. 물론 정말 대박이 나서 큰 수익이 난 분들도 많이 계시죠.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돈 보고 유튜브를 시작하시면 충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건전한 취미 활동 혹은 자기개발 차원에서 접근하셔야 합니다. 저에게 시급 몇백 원 받고 왜 유튜브 하냐고 물으신다면 전 진심으로 영상 만드는 게 즐거워서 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고 고맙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드리고 싶은 말은 본업이 우선입니다. 유튜브를 하겠다고 마음 먹으셨으면 본업을 더 책임감 있게 하셔야 됩니다. 언젠가는 회사에서 유튜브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그런데 평소에 엉망으로 일을 하면 너 유튜브 하느라 일을 개판으로 하는 거 아니냐 하고 욕을 먹을 겁니다. 그런데 평소에도 일을 잘 해오셨다면 야, 너는 일도 잘하고 유튜브도 하고 참 대단하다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넷째는 본인이 십만 유튜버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만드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이제 막 시작한 유튜버니까 아무도 안 보겠지 하고 성의 없거나 문제가 될 만한 영상을 만들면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실수를 했습니다. 일단 해보자 하고 무턱대고 시작했는데 얼굴 공개를 안 할 거면 굳이 가면을 썼어야 했나 생각이 들고, 썼던 가면이 종이의 집 가면인데 모르는 분들에게는 무서울 수 있다는 생각이 나중에서야 들었습니다. 또 전에 다니던 회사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도 후회스럽습니다. 마지막은 직장인이 유튜브를 해도 되나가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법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는 것이 옳은가 논의가 있었는데요. 교육부에서는 유튜브를 해도 된다를 넘어서 장려하는 쪽으로 상당히 파격적인 결론이 났습니다. 제 생각입니다만 이러한 사례로 봤을 때 앞으로는 직장인 유튜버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으로 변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직장인 여러분들은 얼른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